안녕하세요. 아트송입니다. 오늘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지금까지 간혹 제가 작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충격적인 작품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소개해드렸는데, 지금까지의 어떤 작품보다도 더욱 충격적인 <laughs> 작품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게 작품 이야기는 잠시 후에 하도록 하고, 그 그림을 그린 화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화가 이름은 구스타프 쿠르베예요. 쿠르베도 아마 어떤 화가의 그림들 중에 모델로 등장한 적이 있는데요. 기억하시려나 모르겠어요. 그 쿠르베가 그린 작품이에요. 쿠르베는 프랑스 오르낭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부농의 아들로 태어나서 12살 때부터 그림 공부를 했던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그는 그림 실력이 어릴 때부터 눈에 띄게 뛰어났겠죠. 근데 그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림을 과감하게 그려낼 만큼 아주 사고가 독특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어쩌면 사회와는 조금 맞지 않는 사람이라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신을 스스로 무정부주의자라고 얘기하고 또 대놓고 반항하라는 이야기들을 서슴없이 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 그가 그리기에는 이런 그림 너무나 당연했었던 거예요. 그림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걸 제가 보여드릴 생각만 해도 제가 먼저 약간 걱정이 돼요. <laughs> 자, 볼까요? 잠이라는 작품이에요. 1866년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실물 크기처럼 사이즈가 되게 큽니다. 가로가 200cm에 세로가 135cm. 두 사람을 눕혀놓고 그리기에는 딱 적당한 <laughs> 크기지요. 쿠르베는 대상을 미화하거나 또 이상화하지 않고 보이는 그대로 그렇게 그리는 거를 좋아했어요. 아주 그림 속에 왜곡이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국가적인 지원이라든지 아카데미에 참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조차 모두 거부했었다고 해요. 어쩌면 이런 <laughs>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 욕구에 나는 너희들과 어울리지 않아, 내 그림을 아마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걸 하면서 당신의 고집대로 그려내지 않았나 싶어요.
이 그림은 200년 전에 춘화라고, 유럽 춘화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두 사람 중에 남성이나 여성, 아니 남성을 찾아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남성은 없어요. 둘 다 여자거든요. 레즈비언인 거죠. 동성연애에 대한 그림을 그렸어요. 이런 그림을 전시회장에서 본다고 하면 그 당시 사람으로, 지금도 사실 이 그림을 보면 낯뜨거울 텐데 얼마나 그랬겠어요? 이거는 근데 전시회장에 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개인이 주문했고 개인 소장용으로 갖고 있다가 최근에나 전시회장에서 볼 수 있었다고 하니까 그 당시에 이게 전시됐으면 어떡하지? <laughs> 이런 걱정은 넣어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림을 그려내는 사람이라 동시대 파리 사람들에게는 아주 세련되지 않고 너무 오르낭스럽게 <laughs> 촌스럽다, 시끄러운 또 야만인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끝도 없이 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그림을 볼 때, 야, 이렇게 말해도 될까요? <laughs> 오르가즘을 느낀 후에 세상 다 얻은 듯하고 잠들어 있는 두 여인이 어쩌면 이 순간만큼은 <laughs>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아닌가. <laughs> 여기는 그리고 사창가의 한 방을 묘사했다고 해요. 아마도 드러내놓고 어딘가에 자신만의 장소를 갖는 거는 쉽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 그림이 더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그 전에 그림들의 동성애를 표현한 그림들이 있기는 했다고 해요. 그런데 관람자가 남자인 이미지를 꼭 넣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전혀 그렇지 않죠? 두 여인은 이 상태만으로 아주 만족하고 있고, 그리고 누구의 시선조차도 신경 쓰지 않는 상태로 그려져 있죠. 그리고 그림을 들여다보면 볼수록 심지어는 <laughs> 관람자인 우리가 그 안에 참여되어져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게도 하는 그림이에요. 사실은 이 그림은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쿠르베에게 더 충격적인 그림이 있는데요. 제가 그거는 말씀으로만 드릴게요. 그림을 보여드리기에는 보는 순간 모두 깜짝 놀랄 그림이라서 그래도 우리 <laughs> 찾아보시면 좋겠다 싶어서 세상의 기원이라는 작품이 또 있어요. 이거는 전설로만 내려왔었다고 해요. 그랬다가 1995년에 전시되어서 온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았던 그런 그림이에요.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쿠르베의 그림 얘기를 하느라 제가 쿠르베 얘기는 많은 부분 하지 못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쿠르베 개인 모습이 담긴 그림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으셨다면 이제 가라앉히시고 <laughs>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까요? 모두 편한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도 감사했습니다.